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꼽으라면 무엇이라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마 거의 모든 분들이 집, 사업체, 은행, 잔고 등의 물질적인 것보다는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 혹은 손주들을 재산 목록 일 호로 꼽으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참으로 우리 자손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이요 보배입니다. 우리에게 귀한 자녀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너무나도 감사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어린 생명들을 어떻게 키워야 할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살아갈 세상이 우리가 살아온 세상보다 훨씬 더 악하고 타락하였기 때문입니다. 사회 각 계층에서 한인 이 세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지만 동시에 많은 이 세 청년들이 술과 마약과 동성연애로 폐인 같은 어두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또 교회에서도 이 세들이 점점 더 사라져가고 있어요. 이천십구 년 연방 센서스 발표에 의하면 미국에 살고 있는 한인 백구십만 명 중에서 이 미국에서 태어난 이민 이 세가 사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어렸을 때 이민 와서 영어를 주로 사용하는 사람들까지 포함하면 미주 한인들 가운데 영어권 차세대가 일 세대보다 숫자적으로 훨씬 더 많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각 교회마다 일 세보다 이 세가 더 많아야 정상인데 현실은 이와 반대로 이 세들의 숫자가 현저하게 적고 영어 예배가 아예 없는 교회도 많은 것을 볼 때 우리 자녀들 대다수가 하나님을 떠나버렸다라는 안타까운 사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과거 영적으로 어두웠던 사사시대에 살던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가 아이를 갖지 못하던 자기의 아내가 임신할 것이다 라는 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사사기 십삼 장 십이 절에서 기쁨 반 걱정 반으로 반문하기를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오늘날 자녀와 손주들을 양육하는 우리도 하나님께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이 아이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라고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오늘 본문은 다음 세대를 잘 양육시키기 위해 어떤 부모, 어떤 조부모가 되어야 할지 좋은 본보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태어난 그 세대는 지금 세대보다 더 악하면 악했지 더 나은 세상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각각 자기의 마음대로 행동하였으며 심지어 제사장들조차 타락해버린 세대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때 사무엘의 부모 엘가나와 한나는 그들의 자녀 사무엘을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사사요 선지자요 제사장으로 양육시켰어요.
그래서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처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 받은 줄을 알았더라. 여러분도 여러분의 자녀와 손주들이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는 귀한 자녀로 성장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먼저 엘가나와 한나 같은 부모 또 조부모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무엘의 아버지 어머니의 삶을 살펴보면서 그저 은혜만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그러한 삶을 삶으로 다음 세대를 거룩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양육시키는 귀한 부모들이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악한 세상에서 선한 자녀를 키우기 위해서는 첫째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는 부모가 되어야 됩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십일 절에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사무엘의 아버지 엘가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배에 전심을 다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이 아니라 한나가 자녀를 갖지 못했던 그 시절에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변함없이 온 가족을 이끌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에 보면 사무엘이 태어난 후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한나가 제사 드리러 올라가지 않은 이유는 그의 믿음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이미 바친 사무엘을 잘 키우고 양육하여 하나님께 영원히 드리기 위해서였습니다. 한국 속담에 화장실 갈 때와 나올 때가 마음이 다르다라는 속담이 있듯이 많은 사람들은 급한 일이 생기면 하나님께 서원하면서 간절히 간구하지만 문제가 해결된 후에는 언제 그랬냐라는 식으로 입을 싹 씻어버리는 배은망덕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나는 절박한 심정으로 자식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께 한 서원을 망각하지 않았고 남편에게 그 약속을 지킬 수 있게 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한 것입니다. 민수기 삼십 장 육 절로 팔 절에 의하면 아내가 하나님께 서원을 해도 남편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무효가 된다라고 했어요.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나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가정의 머리인 남편의 동의와 함께 서원을 이행함으로 가정이 하나 될 수 있도록 주신 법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랫동안 아이를 갖지 못하다가 낳은 늦둥이 사무엘이 얼마나 예쁘고 소중했겠습니까? 그 아이를 하나님께 완전히 드리는 것은 인간적으로 너무나 힘들고 괴로운 결정이었을 거예요. 남편 핑계를 대며 없던 일로 얼마든지 할 수 있었지만, 율법적으로 허락이 되었지만 한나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기로 결심하였고, 그의 남편 엘가나도 이십삼 절처럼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엘가나는 아내 한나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여호와의 말씀으로 여기며 사랑하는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동의했습니다. 이것이 엘가나와 한나가 사무엘을 훌륭한 영적 지도자로 양육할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였어요. 그들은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깨뜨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말씀뿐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드린 서원도 어길 수 없는 소중한 언약으로 삼고 그 말씀을 온 마음을 다해 지키는 삶을 살았기에 사무엘 같은 자녀를 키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험악한 세상에서 영육간에 강건한 자녀를 키우는 것은 그저 자녀교육 테크닉을 배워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부모가 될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에 보면 가정에서의 영적 교육에 대해 나와 있는데, 자녀에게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기 전에 무엇이 선행되어야 하는지 오 절로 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우리 기독교 부모들은 때를 얻든 못 얻든 자녀들에게 계속 말씀을 가르칠 의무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집에 있든지 길을 갈 때든지, 이것은 하루 이십사 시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집에 있을 때는 길에 없고 길에 있을 때는 집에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침대에 누워 있든지 일어나 있든지 이것 또한 하루 이십사 시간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러나 이십사 시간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전에 선행되어야 할 일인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먼저 내 하나님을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없다면 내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의욕이 있겠습니까? 가르친다 하더라도 가르칠 말씀이 없잖아요. 그러나 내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 차고 또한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깊이 새겨져 있으면 입을 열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자동적으로 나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바로 저희 아버님이십니다. 초등학교 때 성령 세례를 받고 시장에 나가서 노방전도를 시작하시고 고등학교 때부터 교회를 개척하고 부흥회를 다니셨다라고 들었어요. 평생을 목회자로 또 부흥사로 사셨으면서 마지막 하나님께 부름받는 그 순간까지 오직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말씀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정말 태어나서 저희 아버님이 천국에 가시기까지 아버지가 저와 나눈 대화 내용을 보면 적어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하나님과 성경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사실 그것 외에 나눈 이야기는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입니다. 교회에서 설교하실 때뿐만 아니라 집에서 함께 있는 시간에도 늘 성경 말씀을 해주시며 하나님과 그의 말씀을 깊이 사랑하는 목회자가 되라고 당부해 주셨어요. 그렇게 하나님과 말씀을 뜨겁게 사랑하며 목회하시는 아버지를 보면서 아직도 멀었지만 저도 아버지 같은 삶을 살고 싶다라는 소원이 생겼고 자연히 목회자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은요, 우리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본받습니다. 가장 훌륭한 자녀 교육 방법은 내가 자녀들이 닮기 원하는 그 부모의 모습을 갖게 되는 거예요. 온 몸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순종하는 부모와 조부모 밑에 자란 자녀들은 그들이 보고 배운 대로 따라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껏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 하더라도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그런 삶을 사는 영적 조상들이 될 때 여러분의 자녀와 손주들이 이 어두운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하나님이 늘 함께하사 이 세대의 선지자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이십일 세기의 사무엘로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악한 세상에서 선한 자녀를 양육하기 위해서는 둘째로 하나님께 기도의 제단을 쌓는 부모가 되어야 됩니다.
한나가 사무엘을 데리고 성소에 올라가 제사장 엘리를 만났을 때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는지 이십육, 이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한나는 자기를 소개할 때 저 제사장님, 저는 저 에브라임 산지에 사는 여자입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저는 엘가나라는 사람의 아내요 라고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한나는 단지 저는 성전에서 기도하던 여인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제사장 엘리가 단번에 그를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주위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까? 사업에 올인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 공부 많이 하고 돈 많이 번 사람? 아무개 남편, 아내, 아무개 아버지, 어머니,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아, 저 그 하나님께 기도 열심히 하는 분이 있잖아 하면은, 아, 바로 그분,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 간구하여 응답받는 분 있잖아 할 때 여러분의 이름이 바로 떠올려지게 된다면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 인생이 되겠습니까? 만약 이것이 여러분을 가리키는 대표적인 묘사가 된다면 여러분의 기도를 받으며 자라가는 여러분의 자녀와 후손들이 얼마나 훌륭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성장하게 될까요? 한나는 간절한 기도를 통해 사무엘을 갖게 되었지만 사무엘이 태어난 후에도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되기까지 기다렸다 그랬어요. 한나는 사무엘이 젖을 때는 세 살에서 다섯 살의 어린이로 성장하는 동안 그를 양육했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육적인 양육뿐만 아니라 그를 영적으로 양육했음을 의미합니다. 너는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으로 주신 놀라운 선물이야. 너는 이 세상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살기 위해 주신 거룩한 생명이야 라고 가르쳐 주면서 그 아이가 하나님을 위해 귀히 쓰임 받도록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하는 부모 밑에서 자라난 사무엘이 나중에 어떤 선지자가 되었어요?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은 그의 나라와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를 쉬지 않는, 아니 기도를 멈추는 것을 죄로 여길 정도로 모든 일을 기도로 시작하여 기도로 끝내는 영적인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자녀가 한 나라의 운명을 뒤바꾸는 기도의 용사가 되기를 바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먼저 그들을 위해 또 이 세대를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수자나 웨슬리라는 여인의 이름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감리교 운동을 통해 영국과 온 세계의 영적 부흥을 일으킨 요한 웨슬리와 구천 개 이상의 찬송가를 작곡하여 예배 운동을 일으킨 찰스 웨슬리의 어머니잖아요. 이분이 열아홉 명의 자녀를 키우면서 매일 꼭 한 시간 이상씩, 어떤 기록에는 매일 네 시간씩 기도를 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니, 세탁기도 없고 dishwasher도 없는 그때 열아홉 명 아이들의 옷을 손으로 빨며 밥을 해먹이면서 어떻게 그렇게 많은 양의 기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겠습니까? 그는 기도의 시간이 되면 그저 그냥 부엌 한 구석에 철퍼덕 주저앉아서 앞치마를 머리 위로 뒤집어 썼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아이들이 아, 이제는 엄마한테 아무 말을 걸어도 대답하지 않을 거고 우리는 우리가 알아서 모든 일을 해결해야 되는 어머니의 기도 시간이야 생각하고 어머니의 기도가 끝날 때까지 매일 형 누나가 어린 아이들을 보살펴 주었다고 해요. 그, 이렇게 그의 자녀들은 매일매일 눈물을 흘리며 자녀들과 이 나라와 온 세계를 위해 기도하는 어머니를 바라보며 자라나다가 그의 품 아래서 온 세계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뒤집어 놓는 요한 웨슬레와 찰스 웨슬리 같은 귀한 하나님의 도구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저도 너무나 부족하지만 한 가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저희 부모님이 저를 위한 기도를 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저희 아버님이 오십 년 동안 부흥회를 뛰시면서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루에 세 번 새벽, 낮, 저녁에 기도, 어, 말씀을 전하셨는데 말씀 전하기 전과 후 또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에 일곱 번씩을 저를 위해 오십 년을 기도하셨다고 누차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엘에이에서 저희 어머님은 매일 저와 저희 가정과 저희 사역을 위하여 두 시간 이상씩 기도하고 계십니다. 제가 너무나도 잘못하고 부족하는 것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은 바로 이 저희 부모님들이 쌓아놓으신, 지금도 쌓아가시는 이 기도의 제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자녀를 위하여 거룩한 기도의 제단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의 분량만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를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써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여러분의 어떤 모습을 보면서 자라가고 있습니까?
그저 K-드라마를 보는 모습만 보여줄 순 없잖아요. 맨날 골프 치고 여행 가는 모습만 보여줄 순 없잖아요. 여러분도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 말씀을 읽는 모습, 예배하는 거룩한 제단을 쌓는 모습을 여러분 자녀들에게 보여주시고, 자녀들과 또한 손주들을 위하여 날마다 열심히 열정적으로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자녀와 후손들이 이 세대를 위하여 기도를 쉬지 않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도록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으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악한 세상에서 선한 자녀를 양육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최상의 것을 드리는 부모가 되어야 됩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십사, 이십오 절에 보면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라고 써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제 갓 젖을 뗀 어린아이였을 때 엘가나와 한나는 서원 갚는 제사를 위해 수소 세 마리, 밀가루 한 에바, 또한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지고 간 이 서원 제물이 율법이 요구하는 제물에 비해 어느 정도 양이었는지 민수기 십오 장 팔, 구 절에 보면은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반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그랬어요. 율법은 서원을 갚는 제사를 드릴 때 수송아지 한 마리, 밀가루 십분의 삼 에바를 요구하였지만 엘가나와 한나는 그보다 세 배나 많은 수송아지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엘가나와 한나는 그들의 기도 응답으로 귀한 아들을 주신 하나님이 은혜가 너무나 크고 감사해서 그저 최소한의 드린 것을 드리는 것으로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드릴 수 있는 최상의 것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 것이에요. 이십칠, 이십팔 절에도 보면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너무나도 고마워 그저 물질을 드리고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겨우 젖을 뗀 세 살에서 다섯 살밖에 안 된 어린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하나님께 드렸다 그랬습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것과 자녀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것은 별개의 문제죠.
더군다나 이제 막 젖을 뗀 핏덩이를 하나님께 드리고 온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었겠습니까? 사실 성전에서 봉사하는 레위인들은요, 성경에 보면 이십오 세에서 오십 세까지만 봉사하게 되어 있었어요. 그러나 한나는 그의 외아들이 젖을 뗀 그 순간부터 영원히 하나님만 섬기도록 온전히 헌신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엘가나와 한나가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렸을 때 어떤 결과가 있었을까요? 그 어린 사무엘은 성전에서 수종 드는 여인들의 돌봄을 받으며 성소에서 여호와를 경배하는 아이로 자라나 장차 이스라엘을 살리는 존귀한 영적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엘가나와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다면 그는 그저 아빠 엄마의 사랑을 받으며 크는 것으로 끝났겠지만, 하나님께 바쳐진 사무엘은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한 나라를 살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으로 쓰임받게 됐던 것입니다. 그럼 엘가나와 한나는 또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일 절에 기록된 것처럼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한 아이를 바친 그들에게 하나님은 삼남 이녀, 즉 다섯 배의 자녀를 갖게 하셨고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자라나 이스라엘을 살리는 선지자로 우뚝 서는 모습을 보게 해 주셨습니다. 최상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항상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므로 나의 최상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 진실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제가 저희 아버지를 진심으로 존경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최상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사셨다는 것입니다. 제가 장남으로 태어났을 때 제가 태어나자마자 저를 하나님의 종으로 헌신하셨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아들로 키우셨어요. 제가 대학교에 입학하여 학교 구경을 시켜드렸을 때도 구경을 다 하신 후에 야, 학교 참 멋있다. 미국에 와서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학교에 입학해서 정말 수고했다, 자랑스럽다, 이런 말씀을 하지 않으시고요. 저에게 하신 첫 마디가 뭐였냐면은, 민수야, 나는 네가 하나님을 섬기다 죽으면 가장 영화롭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가 정말 섭섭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니, 아버지가 아들에게 어떻게 이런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 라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러나 잠시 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아들의 생명까지 아끼지 않겠다는 아버지의 진실된 마음을 보면서 제가 큰 도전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도 그런 삶을 살기 원한다라는 열정이 제 속에 용솟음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대학 생활 내내 세상에 빠지지 않고 하루에 매일 성경 열 장씩 읽고, 읽고 토요일마다 캠퍼스에 나가서 네 시간씩 노방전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대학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의 헌신 덕분에 부족하지만 평생 동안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하여 아들까지 드린 한나처럼 여러분도 분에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여러분도 최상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은혜와 감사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최상의 시간과 재물과 은사와 정성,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여러분의 자녀들까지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릴 때 하나님은요, 여러분에게 다섯 배가 아니라 열 배, 백 배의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시며 또한 여러분의 자녀를 이 어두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드러내는 의의 도구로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이 타락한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시고 하나님께 기도의 제단을 쌓으시며 또한 하나님께 최상의 것을 드리는 영적인 부모와 조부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후손을 복주실 뿐만 아니라 이 세대를 살리는 축복의 통로로 써주실 것을 믿습니다.